아, 여기 바닷가에 있어서 좋다. 여기 어디예요?
여기는 이제 부산으로 영화 촬영 오는 제작팀들이 스튜디오 촬영을 하는 곳이죠.
아, 그럼 여기는 실제로 영화 촬영을 하는 곳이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 이거? 블랙팬서. 입구부터 딱 이렇게 했으니까 멋있네. 어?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그 스튜디오 운영팀의 허정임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가 부산 영화 촬영 스튜디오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으니까 가장 메인인 스튜디오 구경을 먼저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가시죠. 와, 이거 처음 들어본다. 여기는 그러면 저희 눈으로는 봐도 괜찮죠?
네, 대신 사진만 찍지 않으시면 되고요.
예, 예.
안에 들어가서 한번 보셔도 돼요.
와, 이거는 지금 찐 견학이다, 우리 지금. <laughs> 와. 영화 재밌겠는데? 아, 딱 배우님이 있었으면 진짜 역대급이었을 텐데, 그쵸? 아, 와, 여기 진짜 넓네요, 근데. 엄청 넓네요.
네, 저희 여기는 이제 영화 촬영 스튜디오의 B 세트장이라는 곳이고요. 여기는 500평 규모의 세트장입니다.
아,
그리고 네, A동도 있고요.
그럼 여기가 B면은 A도 있는 건가요?
A동은 이제 여기 B동의 절반인 250평. 지금 뒤에 보시면은 이거를 그린 스크린이라고 해서 그 CG나 뭐 배경 합성 영화에 보시면은 네, 네,
이거 나 따지나 지금 오늘? 나중에 따주세요. 우주에 날아다니는 것처럼. 이거 그린 스크린 같은 경우는 우리 아시아 영화학교에서도 우리 그리고 봤잖아요, 그쵸?
네,
네.
네.
여기는 근데 진짜 크네.
네, 여기가 저희 그 부산행 때 KTX 열차 안 세트장을 여기에다가 설치를 했고요.
그리고
그래서 여기에서 모든 KTX 안의 장면은 다 여기서 촬영을 했습니다.
아, 실제 부산이었네.
네.
부산행이. 여기 안에도 볼 수 있으면 좋겠지만 여러분들 아쉽지만 여기는 제 눈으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아쉽지만 네. <laughs>
예. 여기는
네, 여기가 이제 오시면은 견학을 오시면은 여기에서 저희가 홍보 영상도 보시고 이제 견학에 대한 설명과 여기 전반적인 설명을 들으시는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네.
그래서 여기서 홍보 영상을 보시고 이렇게 가시면은 지금은 제가 불을 안 켜는 이유가 있습니다.
뭐요?
지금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아무것도 안 보이시죠?
네.
이거는 찍지 말아주세요. 저거를 눌러야 돼요. <laughs> 자, 이렇게 하시면 저희가 아까 했었던 B 스튜디오의 그 세트장 안을 보실 수 있습니다.
스튜디오네요?
견학 오신 분들이 그래도 안에 세트장 궁금하시니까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여기서 좀 보실 수 있도록 해두었습니다.
그럼 이 공간 자체는 그러면 이제 견학하는 사람들만을 위한 공간인가요?
네. 그건 아닙니다.
네.
왜냐하면 저희가 여기 제작 사무실도 있고 해서 현재 지금 촬영이 어느 정도 진행됐는지 실시간으로 요 2층에서 네, 아니,
아, 감시.
저희가 XR테크랩이라고 해서 여기는 이제 95평 규모의 이제 조금 작은 소규모 XR 그 영상물들을 촬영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네.
혹시 XR 아시나요?
VR, AR은 들어봤는데 XR은 처음 들어봤어요.
네. 아, 그쵸. VR, AR 그리고 뭐 MR 이렇게 해서 그걸 모든 거를 다 확장을 시킨 것을 XR이라고 합니다.
아,
이해가 되시나요?
이해 못 하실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laughs> 눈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이게 로봇 카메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네.
그래서 요거를 한번 시연을, 네.
오, 볼 수 있어요? 오.
네.
우리 나온다.
저희가 군함도, 그 다음에 방탄소년단의 MIC Drop이라는 뮤직비디오를 저희가 또 촬영하면서 갑자기 방탄 팬분들께서 <laughs> 네, 저희 부산 영화 촬영 스튜디오에 대한 관심도가 조금 높아지셨죠.
오, 네.
그래서 저희가 많은 영화 촬영도 그렇고 드라마도 그렇고 그다음에 이렇게 뮤직비디오까지 해서 저희 많은 촬영을 나가고 있습니다.
그럼 일하시면서 되게 그 직업 만족도가 높으시겠어요?
네.
연예인도 많이 보고.
네. <laughs> 여기가 저희가 이제 후반 작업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마련을 해뒀고요. 보시면 약간 극장 시스템으로 되어 있죠.
아, 그럼 여기 시사도 하면서 편집도 하면서.
네. 네, 후반 작업도 하고.
아, 그래서 컴퓨터가 저렇게 있구나.
네. 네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감독님 석이 있습니다. 네.
상석.
네. <laughs>
우리나라 이런 거 없어져야 돼. 이거 권위의식. 다 똑같아.
아, 그럼 이쪽에 앉으시겠습니까?
저는 여기 앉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부산 영화 촬영 스튜디오 오시면은 촬영 장비도 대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장비 빌리려면 또 어떤 그 이수라든지 교육 이수라든지 이런 걸 또 해야 되지 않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네.
아, 근데 이게 되게 장비들이 고가의 장비들이 많은데 이걸 아무나 또 빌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냥 뭐 취미 생활로 만약에 뭐 촬영 장비를 빌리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빌릴 수 없을 정도의 고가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네, <laughs> 대여 신청을 안 하실 것 같고요.
그렇죠. 예, 예. 아.
어쨌든 조금은 그 계속 영화 영상물을 작업하셨던 네.
실질적으로 영상 작업하시는 분들이 활용하기에 되게 좋은 공간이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모션 캡처 장비도 저희가 작년에 굉장히 수요가 많았던 장비입니다.
뭐 진짜 많다, 뭐가.
네.
최근에 이제 승리호에서 유해진 씨가 이제 로봇으로 나오셨는데, 네,
예. 아, 이거 입었어요?
네.
이거를 유해진 씨가 직접 입고 이제 연기를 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모든 특수 촬영 장비들은 저희 직원들이 operating도 하고 대여도 하고 뒤에 작업까지 해서 저희가 CG팀에 다 넘겨드리고 있거든요.
네.
부산에서도 많은 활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른 빨리 코로나가 끝나고 활짝 개방할 수 있는 그런 영화 스튜디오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네.
그럼 이만 가겠습니다.